11월 25일 화요일, 오늘은 조용한 듯하지만 밝은 기운이 서서히 올라오는 날입니다. 띠별로 어떤 빛이 들어올까요? 쥐띠. 갑자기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닿습니다. 혼자 해결 못했던 일이 자연스럽게 풀리는 흐름이에요. 소띠. 지금까지 쌓아온 성실함이 눈에 보이는 결과로 나타나는 날입니다. 마음이 한층 가벼워져요. 호랑이띠. 주변이 활기차지면서 기회가 연달아 들어옵니다. 행동하는 순간 운의 문이 크게 열립니다. 토끼띠. 잔잔한 안정감이 찾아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좋은 방향으로 움직여요. 용띠. 막혀있던 길이 트이는 순간이 옵니다. 고민했던 일에 초록불이 켜지는 날이에요. 뱀띠. 세밀함이 강점이 되는 하루. 작은 실수도 잡아내면서 큰 문제를 막아내는 지혜가 빛납니다. 말띠. 활력이 매우 강합니다. 주저하던 일을 추진하면 성과가 바로 느껴지는 하루예요. 양띠. 부드러운 기운이 흐르며 관계운이 좋아집니다. 누군가의 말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어요. 원숭이띠. 머리가 맑아지고 판단이 정확해지는 날. 빠른 결정 하나가 놀라운 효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닭띠. 정리 분류 리셋이 핵심. 오래 미뤘던 걸 정리하면 운이 훨씬 가볍고 밝게 바뀝니다. 개띠. 주변에서 당신을 믿고 따르는 에너지가 강해집니다. 함께할수록 큰 성과가 나오는 운세예요. 돼지띠. 편안한 안정 속에서 작은 행운이 자주 들어옵니다. 잔잔하지만 확실한 상승 흐름입니다. 오늘 들어오는 이 부드러운 빛의 흐름을 잘 잡아보세요. 하루가 생각보다 훨씬 따뜻하게 열릴 겁니다. 내일도 좋은 기운으로 찾아올게요.